버려줄 사람.
야, 스파. 스파 줘, 스파. 아니, 왜 들켜, 얘들아. 저 깨야지.
여기야.
밀자.
밀어래.
여기 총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생존자들 쉬어. 내가 정리하지. 다들 정상 작동 중인가? 인간은 지친다는 걸 알고 있다고.
여기 총 발견. 움직이자. 탈출.
미드 내가 볼게, C로.
케이오 바꾸자.
싫어.
난 트롤이니까.
이겨야 사는 거야.
그래, 레이나야.
야, 사이퍼 필. 사이퍼 필. 사이퍼 필.
돌려, 돌려.
뚫어봐. 레나 뚫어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밀어.
궁극기 준비 완료. 아! 이제 누가 사냥꾼이지?
분명 적들이 실수할 때가 올 거야.
간다! 간다!
레나, 스파 줘. 나 줄게. 레나, 스파 줘. 스파. B 가자.
자, 그럼 가보자고 친구들.
B의 적발견.
필 듯.
빵야 빵야.
뚫어보자, 뚫어보자, 뚫어보자.
저쪽이야. 이쪽이야.
봐줘, 빨리 봐줘.
스파이크 설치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.
자, 가자!
눈을 가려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미안해, 클로브. 한 번만 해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빨리 네온. 네온 해체한다.
탈출!
나이스! 죽을 듯?
매치 포인트.
싸우는 것도 좋지만 이제 마무리하자고.
벌벌 떨어라. 어, 짜릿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전부 내 거야.
해체, 해체. 그.
정말 한심.
공격팀 승리.
눈 감으랬지. 눈먼 장님이라고.